국회 입법데이트의 이익선입니다. 어, 행정자치부가 발표한 이천십사 년 지방자치단체 외국인 주민 현황을 살펴보면은요, 우리나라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 이주민의 수가 백오십육만 구천칠백사십 명에 달했습니다. 그야말로 외국 이주민 백오십만 시대가 확실한 셈이죠. 이에 따라서 이 외국 주민에 대한 다양한 정책들이 제시되고 있고 또 요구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외국인 주민 정책에 대해서 가장 뭐랄까 취약한 부분이라고 할까요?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 하나의 아, 내용을 살펴볼 텐데요. 바로 이주 아동 문제와 관련된 이주 아동 권리 보장 기본 법안입니다. 이 법안을 대표 발의하신 새누리당 이자스민 의원을 모셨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의원님께서 그동안 아주 활발하게 입법 활동을 해 오셨는데요. 그중에서도 야, 내가 정말 이 일을 해내다니 국회의원 되길 정말 잘했다 싶은 어, 일을 한 가지만 꼽으라 하면 뭘 꼽으시겠습니까?
네. 음. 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거는 제가 처음 들어왔던 이천십이 년도에 발의를 했고, 아, 본회의에 통과한 우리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를 위한, 아, 법안을 지금도 가장 기억에 많이 남고요. 사실 이 법안은 피해 할머니들의 명예훼손이나 아니면은 손해배상 청구 등 이 소송을 수행할, 수행할 때, 아, 국가가 법률 상담 및 이 소송 대리를 지원을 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우리 정부가 등록된, 아, 위안부 할머니들은 이백삼십팔 명인데요.
네. 네.
그중에, 아, 쉰세 명밖에, 아, 남지 않습니다.
살아계시지 않, 맞습니다.
살아계십니다.
예.
그래서 할머님들께서 이 살아생전에 일본 정부의 진심 어린 그런 사과와 그런 배상을, 아, 정말 받을 수 있기를, 아, 정말 많이 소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중에, 아, 가정폭력 관련된 정말 제가, 아, 가족행복, 당의 가족행복특별위원회 측에서는 가족폭력에 관련된 그런 법안을, 아, 지원법하고 그리고 특-, 특례법을 정말 육 개월 동안 열 명의 위원이랑 같이 해서 만들었던 그런 개정안을, 아, 지금 발의를 하고, 아, 아직 통과를 못했지만 그거를 끝까지 올해 통과될 수 있도록, 통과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하, 할 겁니다.
음. 음. 네.
네.
자, 이제 오늘 모신 이유가 이주 아동 권리 보장 기본 법안, 네, 관련한 말씀 듣기 위해서입니다.
네.
네, 입법 발의했던 여러 가지 법안 중에서도 특별히 이 법안에 더 공을 들이고 꼭 저희 시간을 통해서 소개하시고 싶었던 이유가 궁금합니다.
아, 지난 이 년 동안 아, 정말 열심히 논의를 하면서 스물세 개의 단체와 시민단체와 아, 이 네트워크를 결성을 하, 가면서 이 년 동안 논의를 하고 그동안 정말 많은 논의를 하고 아, 내놓았던 그런 결과물입니다.
네. 네. 음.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무엇보다 이 우리 이주 아동, 미등록 이주 아동의 저한 이 사실에, 이 현실에 너무나게 딱하고 안타깝기 때문에 만드는 것입니다.
음. 음. 음.
이 부모의 불안정한 법적 지위 때문에 이 태어나면서부터 불법이란 그런 낙인을 아, 지켜 출생한 그 사실도 등록을 하지 아, 못하는, 너, 그렇죠.
네. 음. 음. 아, 출생 사실, 그러니까 출생 등록 자체도 못하고 있는.
기록도 되지 않은 그런 사실상 있지만 없는 아이들, 우리가 이제 이름을 그걸 붙였는데 있지만 없는 아이들, 예, 이, 미, 이 미등록 이주 아동이 최소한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 이 법안을 발의를 하게 됐습니다.
아. 음. 있지만 없는 아이, 예. 음. 그렇군요. 근데 미등록 이주 아동의 그 법적인 나이나 규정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예, 아무래도 우리가 현재 아동복지법에서 아동의 나이를 만 십팔 세 미만자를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처럼 이 법안에서도 대한민국에 아, 거주하고 있는 아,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 만 십팔 세 미만의 자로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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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의원님께서 지금 여러 가지 미등록 이주 아동의 문제들, 그들의 어려움, 정말 그 슬픈 사연들을 많이 만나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이 실제 파악하신 미등록 이주 아동의 현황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혹시 수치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예. 사실상 법무부에서 가지고 있는 수치는 이 한국에 입국을 했을 때 제대로 된 그런 체류 자격을 가지고 입국을 아, 하였으나 체류기간을 지난 외국인, 그러니까 체류기간을 다 넘, 넘긴 그런 외국인으로서 아동에 해당되는 수가 약 육천 명 정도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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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어우, 꽤 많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미등록 체류 부모, 한국에서 살면서 미등록 체류를 한 부모 사이에서 태어난 그런 출생을 해서 출생부터 이 체류 자격, 출생 시부터 체류 자격을 부여하지 않은 그런 아이들을 다 포함을 하게 되면은 아마 일만 명 이상이 되지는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시민단체에서, 시민단체에서는 약 이만 명 정도, 이만 명 정도, 아, 정도로 헤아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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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만 명.
그래서 그러나 이제 중요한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이 모든 수치는 다 추정치일 뿐입니다.
네. 음. 추정치.
예.
예.
이 현재 몇 명의 아동이 전국적으로 어디에서 살거나 어떻게 생활을 하는지는 전혀 파악되지 있지 않고요.
음.
그래서 이 최소한 이주 아동들에 대한 적극적인 실태 파악을 아, 위해서도 이 법안을 반드시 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제대로 출생 시부터 등록이 되지 않아서 있지만 없는 아이가 되면 갖게 되는 많은 불이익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일단은 첫 번째는 교육권이나 이제 일반 인권적인, 인권적인 그런 가장 기본적인 인권, 예, 인권의 가장 기본적인 그런 필요한 그런 부분들은 다 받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교육. 아. 음. 음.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있지만 없는 아이만이라도 그 말만 들어도 사실 우리랑 같이 숨을 쉬고 같이 살고는 있는데
음. 그렇죠.
아무도 모르고 있는, 아무런 정보 없이 모르고 우리가 누군지, 너가 누군지 모르고 있는 그 사실입니다.
어. 네. 그러니까 뭐 사회보장 번호라는 개인의 번호조차 없, 당연히 없을 것이고.
그런 것도 없고 우리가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그런 정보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 음, 음. 그럼 뭐 몸이 아파서 병원을 가도 분명히 난관에 부딪힐 테고, 아,
그렇죠? 분명히 예, 네. 그런 부분도 있을 거고, 게다가 이제 교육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아이들이 대한민국에서 자라면서 교육을 받지 못하는데, 근데 사실상 우리나라가 이미 교육부에서 이런 미등록자, 미등록 이주 아동들 같은 경우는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을 아, 허용을 하고 있지만, 문제되는 건 아까 말씀드린 그 관리 번호나 외국인 번호나 없는, 없기 때문에 이 아이들을 니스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육부의 니스에서 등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의무교육도 받지 못할 것이고. 음. 네. 음. 네. 음. 네. 없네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계속 그 초등, 아, 중학교까지 의무교육에 다 다녀도 졸업장을 받되 아무런 정보가 없는 겁니다.
네. 네.
등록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아이가 언제 빠졌는지, 언제 학교 다녔는지, 뭘 배우는지든 졸업장 하나로만 이렇게 나와 있고 아무런 데이터가 없습니다.
어. 음. 음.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이제 어른들의 시선에서도 이렇게 문제가 불을 보듯 뻔한데 당사자인 아이들의 그 자존감이 얼마나 낮을까.
네. 네. <clears throat> 그렇죠. 아무래도 부모님들이 잡힐까봐 그, 그, 그에 대한 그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 아이들도 바깥으로 내보내지 않고 위축이 되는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죄, 웬만하면은 최소한 죽은 듯이 살아라라는 그런 것까지는 들었는데 아이들한테 못할 짓이죠.
어, 네. 음, 두려움 때문에 위축돼 있고. 음, 아유, 저런. 당연하죠.
네.
당연하죠. 유엔의 아동권리 협약에 따라 이 법안이 발의된 것으로 들었습니다만, 유엔 아동권리 협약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이참에 좀 알려주셨으면 하고요.
네네.
더불어서 현재 뭐 미국을 포함해서 다른 해외 다른 나라에서 미, 뭐 당, 당연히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런 미등록 이주 아동에 대한 처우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비교했으면 합니다.
뭐 일단 미국 같은 경우 마지막 질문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네네.
마- 이 미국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우리가 속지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그 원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모님이 불법 체류자 아, 여도 이 아이들은 시민권을 출생을 아, 미국에서 출생을 하게 된다면 태어나게 태어나기만 하면은 시민권을 갖게 됩니다.
네. 여도. 음.
그러면 아, 시민권자에 가지고 있는 모든 권리를 누릴 수 있는 거고요.
네. 음.
그리고 합법적으로 입국하지 않던 그런 아동에 대해서도 이 연방대법원 판례를 통해서 미등록 미등록 아동 교육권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저 프랑스나 영국, 스페인 등 이 연합 아, 유럽 연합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법률에는 아예 모든 아동을 표기를 하거나 또는 시민권 없는 아동을 법률, 법률적으로 아, 법률적 상태가 지정되지 않은 그런 아동 등으로 표기를 해서 미등록 이주 아동에 대한 교육권을 보장을 하고 있고, 게다가 기본적인 인권 차원에서 응급의료 및 아, 아동과 산모에 대한 의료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따로 표기를 해서. 네네. 네. 음, 네네. 그렇군요.
이제 우리나라는 유엔의 같은 경우는 이천십사 년도는 작년에 발의를 했던 건데요.
유, 네.
이천십사 년에 유엔 아동 권리 협약에 유엔 총회에서 만장일치를 채택 아, 채택된 지 이십오 년 되는 해였고 우리나라가 아, 비준한 지는 이십삼 년째 되는 해였습니다.
네. 네.
이천십사 년은. 그래서 이 유엔 아동권리위원회에서 그 우리나라 사실은 우리나라에 대한 이 아동 전반적인 아동 정책, 전반적인 아동 정책에 대해서는 총 그동안 네 차례의 권고를 아, 했는데 그중에서 이주 아동에 대한 아, 부모를 살펴보면 뭐 이천십일 년도 같은 경우는 부모의 법적 지위나 출신, 출신에 상관없이 모든 아동의 출생 등록을 동등한 교육을 접근성을 보장되어야 한다라는 내용을 촉구를 했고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는 우리 유엔 인종차별철폐협약위원회에서도 이 난민, 난민 신청자, 인도적 지위 체류자, 미등록 이주민 자녀의 출생을 적절히 등록할 제, 등록할 제도와 절차를 마련하라고 권고를 하는 바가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권고를 받았군요.
예,
그렇지만 아직 제도적으로 뒷받침되지 않은 상황에서 법안을 이제 발의를 하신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아, 아무런 그런 아, 뒷받침이 되는 그런 상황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 이게 또 재정 법안이죠.
네.
내용도 좀 많을 것이고 또 여러 가지 거쳐야 될 과정이 있는데 이 자세한 내용을 지금부터 좀 설명해 주십시오.
일단 기본적으로 이주 아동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다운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기본적인 그런 권리를 보장하고 인권을 아, 보호할 수 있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네.
아, 그 전제로서 이주 아동의 철, 아, 출생 신고를 아, 등록을 할 수 있도록, 사실은 출생 신고가 됩니다.
네.
지금은 신고가 되지만 아, 데이터베이스에 입력할 데이터베이스 없기 때문에 하드카피만 받아놓고서 동사무소에서 받아놓고 그냥 옆에서 갖다 놓는 그런 경우입니다.
되지만 어. 아. 아, 그렇군요.
그래서 등록을 하고 싶으면은 등록을 받되 그냥 아무런 조치 없이 그냥 등록, 등록하는 그, 그 서류만 받고 있습니다.
네. 아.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우리 이주 아동 출생 사실을 등록을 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렇군요. 네.
이 아동은 아동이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보호를 받아야 마땅을 하기 때문에 한국에서 체류하는 동안은 교육권, 뭐 양육권 그리고 최소한의 의료권을, 아, 건강권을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에서 보장할 수 있도록 아, 하였, 하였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불법, 아, 부모님이 불법 체류자 신분이라 하더라도 국내에서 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출생신고를 당당히 할 수 있도록.
또한 불법 체류, 네, 아이한테, 네, 그렇죠.
네네.
그리고 기본적인 교육권, 그리고 아, 양육권, 그리고 최소한의 건강권을 아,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에서 보장할 수 있도록 했고요.
음. 의료권. 네네. 할 수 있도록. 네.
또한 아동의 부모와 떨어져서 결코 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는 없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는 이 그 사회 저기 소셜 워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아, 소셜 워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제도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아이를 하나 아, 아이를 하나 맡겨도 굉장히 잘 되는데 우리나라 아직까지 그런 제도가 잘 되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부모랑 함께 살 수 있는 그 권리를 유엔 아동 권리 협약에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예. 부족하죠. 예. 음, 네.
그래서 그거를 아, 유지, 아, 그것 때문에 이제 부모와 함께 살 권리를 보장을 하고, 보장을 해서 부모도 일정 요건을 갖출 경우는 일정 요건을 갖출 경우이죠.
음. 음. 네. 네.
강제 퇴거를 유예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아, 네. 얼마 동안요?
그런 그거는 그렇죠.
기간은?
그거는 일단 아이, 아동이 있는 그런 기간이고, 그리고 그거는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도록 돼 있고요.
아, 그때 상황에 따라 다른.
그리고 법무부 장관의 결정하에서만 되는 거예요.
아, 예. 네.
그러니까 굉장히 아, 힘든 과정을, 아, 그러니까 그 요건을 다 맞춰야 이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가 많이 이제 인터넷에서 많이 나오는 그런 아, 불법 체류자를 양성을 할 거다라는 그런 걱정을 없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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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끝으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뭐 일만 명인지 이만 명인지 정확한 현황 조차를 파악되지 않고 있는 현실에서 그를 감안해서 이주 아동에 대한 종합 실태조사를 실시하도록 아, 그렇게 근거 마련을 했습니다.
이만 명이지. 음. 네. 뭐 그리고 또 실태 조사를 뭐 주기적으로 할 테고 또 이것이 잘 알려지도록 또 노력을 하실 텐데.
네.
근데 아까 인터넷 얘기를 잠시 하셨습니다마는 이 법의 취지라든가 좀 자세한 내용을 잘 모르는 경우에 뭔가 반대의 목소리를 낼 만한 여지가 있기는 합니다.
그렇죠. 네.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국가가 범법자를 왜 보호해야 하느냐라고 하는 분, 또 우리의 혈세로 불법 체류자 자녀까지 키워야 되느냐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이제 간혹 계시는 모양인데 여기에 대해서 의원님이 좀 설득을 해주십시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네.
사실상 우리 설득하기 굉장히 어려운 그런 부분입니다. 워낙 우리나라에도 어려운, 아, 어려운 아동들이, 어려운 아동들이 많은데 굳이 이주 아동까지, 이 미등록자 이주 아동까지, 미등록 체류 이주 아동까지, 미중, 미등록 아, 이주 아동까지를 챙겨야, 챙겨야 되겠냐.
가정이 많죠. 예. 음. 음.
뭐 세금을 쓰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 우려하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근데 사실상으로는 일단 기본적으로 부모의 불안정한 법적 지위로 이유로 그 자녀까지 불법이냐 범법자냐라는 그런 낙인을 찍는 것은 정말 부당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되느냐. 예. 네. 음. 네. 그렇죠. 네.
부모를 선택해서 태어나는 것도 아니고요.
아니고, 그렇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의 필요에 인해서 이주노동자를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 이주노동자를 받아들이면서 동반해서 나타나는 문제가 불법 체류 하는 그런 문제가 어느 나라나 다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근데 우리가, 우리가 만든 제도에서 우리가 책임을 거기에 같이 동반해서 일어나는 그 문제를 책임을 비할, 비한다고 하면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네.
이런 상황에서, 아, 이런 상황에서 이 아동들을 태어나고 정말 우리 법에, 아, 우리 법에 정말 이 사각지대에 놓여진 그런 상태인데, 아, 자신이 태어나서 저런 곳에서 교육을 받고 자신의 보호를 받으면 건강한 어른이 될 수 있도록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것이 국제사회 일원으로서 우리의 의무, 의무 아, 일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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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아무런 정보도
네. 음, 음.
가지고 있지 않고 하지만 이만 명이라는 그런 추측돼 있는 수가 이만 명이라는 그런 아이들을 우리 사회에서 자라가면서 같이 숨쉬고 있는데 누군지도 모르는 아무런 자료도 없는 아무런 정보도 없는 그런 사람들과 아, 아무래도 그런 불안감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다 감안을 해서 이 법안을 만들었습니다.
네. 음. 네.
뭐 미등록에다가 이주자에다가 아동에다가 정말 삼중 이 취약계층이에요.
맞아요.
정말 취약계층 중에 취약계층이기 때문에 이것을 더 우리 사회가 그 포용력을 보여줘야 된다는 그런 아, 때가입니다.
네. 네. 음. 맞는 말씀입니다.
네.
그러니까 성인이 돼서 외국 다른 나라의 성인이 돼서 우리나라에 온 사람이 우리나라를 이해하고 적응하고 하는 것하고 우리나라에서 큰 어, 외국인 국적의 아동이 우리나라를 이해하고 우리의 시민이 되는 것은 정말 큰 차이가 있어서 이들을 잘만 키우면 다 우리의 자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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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꼭 필요한 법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근데 의원님께서는 그 사회적 약자 입장에서 여러 가지 법안을 발의하셨는데 의원님이 파악하신 그 사회적 약자들, 그분들의 어려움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우리 사회가 이런 문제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무얼, 뭘 좀 어떤 어떤 것들을 해나가야 할지에 대해서 잠깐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사실상으로는 아, 늘 말씀을 드렸지만 제도적으로 아무리 좋은, 좋은 정책, 아무리 좋은 제도를 만들어도 이 공감대가 형성되지가 않으면 굉장히 시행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어렵죠. 예.
근데 우리는 좀 같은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떨 때는 약자가 되고 어떨 때는 강자가 됩니다.
음.
상대적인 것이거든요. 사실은 강, 저 약, 아, 저기 약자가 되고 그리고 강자가 되는 것은.
네. 음.
그래서 이 사회적 약자는 멀리 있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 이웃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고요.
네. 네. 그렇죠.
그런데도 우리 사회에서 이 사회적 약자라고 자기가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는 사회적 약자라고 해서 차별과 편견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사회적 약자에게는 기회를 제공해 주는 것, 최소한 정말 통일, 통일 성산에서 출발, 선상에서 출발을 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는 것, 그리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해주는, 조성을 해주는 것이 우리 사회의 할 일이고 그리고 우리 정부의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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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일선상에 출발할 수 있도록 해준, 네, 중요한 말씀 해주셨어요.
그렇죠. 네.
이 제정법 발의를 하시면 보통 공청회를 또 하셔야 되잖아요.
네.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은데 이 법안 처리 전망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아, 공청회 한 차례는 작년에 사월 달은 했었고요.
음, 하셨고요.
그 사실 이 십팔 대 국회에서도 이런 거의 비슷한 법안이 발의가 됐습니다. 하지만 소관상임위에서 상정만 된 채, 아, 임기 만료 폐기가 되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지속적인 공론화를 통해서 최소한 그때보다 훨씬 더 나아간 발전된 논의가 국내에서 그리고 우리 국회에서 진행이 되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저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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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법안 발의 이후에도 사실 법안 발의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 년 동안 준비를 해온, 해온 거기 때문에 관련된 부처에서 계속해서 간담회를 하면서 법무부, 특히 법무부를 비롯한 관계부처에서 아, 전담할 그런, 아, 그런 과장들을 계속해서 간담회를 아, 개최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사실상으로는 아, 이 우리의 이 부처에서, 부처에서 있는 문제보다 아, 미등록 이주 아동 보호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가 좀 더 빨리 아, 형성되면은 이 우리가 추측되는 이만 명에 대한 있지만 없는 아이들이 조금 더 올해 중으로 도와줄 수 있, 있도록 이 법안을 아, 통과될 수 있도록 더 빨리 통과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우리 의원님을 제가 입법데이트 시간에 이제 세 번째 뵙고 있는데요.
네.
오늘 가장 아우, 아우 정말 이런 표현을 제일 많이 쓰셨어요.
네, <laughs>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간절히 원하신다는 의미로 받아들였는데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하고요.
예. 그랬습니다. 네.
끝으로 또 새롭게 추진 중이신 입법 계획이 있으시면 짤막하게 듣겠습니다. 네.
음, 일단 여성가족위원으로서 다문화에 대한 부분이나 여성하고 청소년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할 거고요.
네네. 네.
그리고 하반기에 제가 아, 환노위, 환경노동위원회에서 하기 때문에 이 가장 하나의 우리가 중요한 부분들 중에 하나가 미세먼지로부터 우리 국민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그런 법안을 준비 중을, 준비 중에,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음. 아. 예, 예.
네, 계속해서 아, 노동 관련된 그런 분야도 계속해서 아, 조금 더 나은 환경에 노동을 할 수 있도록 입법화를 하는 그런 방안을 많이 노력을 할 거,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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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남은 임기 동안 사회적 약자와 환경과 또 노동 현장의 목소리를 많이 들으시겠다는 약속으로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또 활발한 입법 활동 부탁드리면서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국회 입법데이트 새누리당 이자스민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